안녕하십니까. 유재석 짱티비의 짱입니다. 음, 지금 제가 말이야와 친구들 영상을 보고 있는데요. 네, 저는 말이야 친구들 강팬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말이야 친구들 영상을 계속 어, 보고 있고요. 이거는 조금 시, 이 영상이 나온 지는 살짝 시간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잘 봐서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또이님이 엑설런트에다 초콜릿을 발라서 지금 드시고 계시는데요. 정말 맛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말이야 친구들 <laughs> 홍보를 하려고 온 게 아니라 어, 다른 일로, 다른 영상 콘텐츠를 하기 위해서 했는데요. 그냥 제가 말이야 친구들 팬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비추고 있습니다. 네, 오늘 한 콘텐츠는요. 자, 쓰리, 투, 짠! 네, 바로 어, 롯데월드 타워 스노우볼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롯데월드 타워가 보이시는데요. 이 유리한 네, 롯데월드 타워가 있습니다. 네, 제가 얼마 전에 어머님과 함께 서울 제이 롯데월드 타워를 갔다 왔는데요. 여기서 이제 기념품으로 산 게 바로 이 롯데월드 타워 스노우볼입니다. 이것이 정말 예쁜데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를 흔들면, 자, 이렇게 흔들면 보세요. 짠! 아, 정말 예쁘죠? 색깔이 계속 변할 겁니다. 네, 엄청 예쁘죠? 네, 정말 예쁩니다. 네, 이거의 가격이 만 칠천 원? 네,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서울이니까 이 정도 가격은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네, 이제 서울 기념품 이겁니다.
아, 나 세제국 봤는데. 편지랑
네, 지금 여기 유튜브에서 광고가 나오고 있는데요. 잠시 광고를 끄고 다시 돌아오도록. 네, 광고를 끄고 돌아왔습니다. 어, 이제 다시 영상을 찍을 건데 오늘은 이걸로 해서는 분량이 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찍을 콘텐츠는 저의 진짜 정말 진짜인 어, 영상 콘텐츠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옆, 일단 이 스노우볼은 옆으로 가주시고, 자, 잠깐만요. 짠! 할리갈리 컵스 디럭스입니다. 제 어린이날 선물이고요. 홈플러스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일단 어, 앞면을 살펴보면은요. 육 세 이상, 육 세 이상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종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사람들이 있네요. 그 다음에 컵 다섯 개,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검정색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코리아 보드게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상자 뒷면을 살펴볼게요. 네, 상자 뒷면에는요. 자, 할리갈리 컵스 이렇게 적혀 있고요. 여기 우주선 모양, 그리고 이렇게 쌓아야 되면 정답이라고 이제 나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온 가족을 위한 재미있는 컵 쌓기 게임. 이게 규칙인데 다섯 가지 색깔의 컵을 이용해 문제를 가장 빨리 풀어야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빠르기, 빠르기만 해서는 이길 수 없대요. 네, 카드의 그림을 보고 컵을 쌓아 올릴지 늘어놓을지를 잘 구별해야 된다고 합니다. 어떤 새가 나무 꼭대기에 있나요? 어떤 새가 나무가 아래에 있죠? 정답이라고 생각하면, 생각되면 빨리 종을 치세요. 가장 먼저 답을 맞힌 사람이 이긴답니다. 자, 내용물은요. 어, 다섯 가지 색깔 컵 스무 개, 카드 사십이 장, 규칙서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경고를 살펴보면요. 오, 만 오 세 이하의 어린이들은 사용할 수 없답니다. 네, 그리고 제조국 중국, 제조 연월은 이천십칠 년 일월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어, 상자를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여기 치워놓고, 자, 일단 먼저 하나하나씩 간략하게 소개를 할게요. 자, 먼저 짠! 사용 설명서가 있어요. 자, 여기 보면은 할리갈리 컵스 디럭스라고 적혀있고, 게임 연령은 육 세 이상, 게임 인원은 두에서 네 명, 게임 시간은 십오 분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아까 말했듯이 빨강, 노랑, 파랑, 초록, 검정 네 개씩 총 네, 다섯 개씩, 네 개씩 총 스무 개가 있어요. 그리고 카드는 마흔두 장, 규칙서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규칙서예요.
네, 그리고 이렇게 이 순서대로 이걸 쌓는 거고, 이것도 쌓는 거고, 그 다음에 쌓는 거를 하고 이렇게 좀 착 치면 되는 게임입니다. 자, 여기 보면요, 목표라고 적혀 있습니다. 카드에 제시된 색깔 순서에 맞게 컵을 쌓거나 배열한 후 가장 먼저 종을 치는 사람이 그 카드를 자신 앞으로 갖고 온다고 합니다. 카드가 없어질 때까지 게임을 하여 카드가 가장 많은 사람이 이긴다고 합니다. 자, 준비! 플레이어는 어, 그 컵을, 컵을 한 개씩 갖고 있어요. 노랑, 빨강, 초록, 파란 컵을, 아, 검정 컵도. 그 다음에 음, 종을 모든 사람의 손에 닿게 한가운데 놓고 카드는 모두 모아 잘 섞어서 종 옆에 놓습니다. 그리고 처음 카드를 뒤집을 사람을 정하고요. 네, 이렇게 뭐 설명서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돛담배가 있죠. 돛담배가 제일 위에 노란색, 그 다음 파란색, 빨강색, 초록색, 검정색으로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차례대로 쌓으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빨강집, 파, 초록집, 노랑집, 검정집, 파랑집이 있어요. 여기서 이거를 또 차례대로 놓으면 돼요. 자, 아, 여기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이게 약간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음, 이렇게 쌓아도 되고, 아니면 이거를 파란 컵, 노란 컵을 빨간 컵 밑에 이렇게 놓아도 정답이라고 하네요. 자, 그 다음 이 컵 이렇게 쌓을 때는 이제 초록색을 가장 왼쪽에, 그리고 파란색을 가장 오른쪽에 놓고, 노란색을 제일 위에, 가운데 위에, 그 다음 검정색, 빨간색 이렇게 놓는다고 하고, 이렇게 일자로 놓으면 땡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자, 종을 보면요. 종은 할리갈리 똑같은데요. 이렇게 뚱땅 하면 찡 소리가 납니다. 바닥은 이렇게 뭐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 자, 이제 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컵은 이렇게 한 개, 그리고 또 이렇게 하나가 더 있어요. 네, 똑같이 색깔, 각 색깔당 네 개씩 총 스무 개의 컵들이 있어요. 자, 이제 대망의 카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카드는 총 마흔두 장이 있고요. 자, 짠 카드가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 책들이 있고요. 그 위에 사과가 있는 카드. 그 다음에 볼링핀 이렇게 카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계란 후라이, 밥 먹는 그런 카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표지에 있는, 그리고 여기 여기 있는 이 카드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있고요. 자, 그 다음 양말, 양말을 걸어 놓았어요. 양말 카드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짠, 어, 컵, 그릇을 올려놓은 카드가 하나 있고, 이렇게 건물 카드가 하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아이스크림, 오 단 아이스크림 콘이에요. 또 이제 모자를 걸어놓은 옷걸이 같은 게 또 있고, 이렇게 집을 일자로 세워놓았습니다. 집 카드, 집 모양 카드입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새가 이렇게 오른쪽, 왼쪽부터 짜라락 이렇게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똑같이 집 카드인데, 한, 큰 집, 한 집은 이쪽에, 나머지 두 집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또 나머지 집은 오른쪽에 있습니다. 자, 이제는 뭐 국기 닮았죠? 네, 국기 다섯 개 따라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연필이 이렇게 다섯 개가 있습니다. 또, 아하, 네. 음, 나무가 두 개 있고, 거기에다가 이제 검은색으로 되어 있네요. 근데 이건 약간 서커스 느낌이 나네요. 뭐, 빨간색, 초록색, 어, 상자 같은 위에 이 동물 두, 미, 두, 두 마리가 앉아 있고, 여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검은 옷을 입고 있어요. 자, 그 다음, 자, 그 자동차 두 개에, 어, 짐 한 개, 그리고 짐 두 개를 그, 들고 어디론가 이동을 하고 있고, 여기는 꽃병에 이제 꽃이 다섯 개의 색깔의 꽃이 꽃병에 담겨 있어요. 자, 이것도 약간 서커스 느낌인데, 네, 물개로 보이는 귀여운 동물이 바퀴, 바퀴를 하고 여기 입으로 공을 여기 하고 있어요. 자, 또, 네, 이것도 약간 코끼리 세 명이 있고, 노란색 원숭이, 그리고 검은색 원숭이가 위에 올라가 있네요. 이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돛단배입니다. 네, 돛대글이 다양하고, 여기는 이제 주방용품, 네, 국자, 뭐 프라이팬, 뭐 이런 거에 들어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링이에요. 링. 링, 링. 다섯 개 색깔 링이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블럭 이렇게 있습니다. 네, 카드가 마흔두 장이라 너무 많아서 제가 카드를 몇 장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 카드는 옷 같은데 무슨 옷인지 잘 모르겠어요. 음, 네, 이런 옷이 이렇게 다섯 개 있고, 다음, 네, 쓰레기통이 왼쪽 오른쪽에 있고, 쓰레기통 두 개 뚜껑과 쓰레기통 통 사이에 고양이가 한 마리 있어요. 자, 이제 그 다음에는 컵이 이렇게 다섯 개가 이렇게 다섯 개가 보여 쌓아져 있습니다. 다섯 개의 색깔 컵. 그 다음에 네, 오리가 노란색 노란색 음, 표시판을 들고 이동을 하고 있고, 여기는 어, 색, 그, 이 오리의 아기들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카드들은 시간 관계상 네, 빼도록 하고요. 자, 이제 이 카드 소개는 다 끝났습니다. 자, 이제 카드를 여기 상자 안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종도 같이 넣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제가 지금 집에 혼자 있기 때문에 어, 음, 꽤 플레이를 하지는 못할 것 같고요. 한 수요일? 네, 그쯤 되면 다시 어, 이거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때까지 조금만 네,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카드도 넣고, 자, 카드가 하나 더 있어요. 자, 넣고, 자, 이제 카드를 넣겠습니다. 잘 안 들어가네. 네, 그냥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종을 종을 넣고, 그 다음에 규칙서, 네, 규칙서 넣고, 네, 뚜껑을 닫아주겠습니다. 근데 이건 분명히 방귀 소리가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유재석짱티비 세 번째 동영상인데요. 세 번째 동영상, 음, 아직 구독자가 별로 없는데 이 재밌습니다. 네, 정말 재밌기 때문에 네, 영상 많이 봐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세요. 그럼 안녕.